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여름여행에 딱 맞는 슈뿐 크로스 스트랩 통굽 샌들은 편안하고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고 착용감이 우수해 여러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휠라 코트 샌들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여름철 데일리로 신기 좋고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재구매 의향이 있을 정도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SBP 여성 밴딩 스트랩 샌들은 여름에 최적의 선택이에요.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조절 가능한 밴드로 만족스러운 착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모던 패션의 여성 키높이 샌들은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입니다. 할인 가격도 매력적이에요. 1위입니다. 행텐 여성 컴포트 벨로크 샌들은 발편한 착용감과 쿠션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다양한 스타일과의 조화가 뛰어나며 벨크로 스트랩으로 신고 벗기가 쉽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샌들이라 여름의 데일리 슈즈로 추천합니다.